이거 거의 홈런인데? 좋았어. 다음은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좋았어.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은 빠르게 3마리. 어우 어우 어우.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바로 스키비디 토일렛 참교육 컨텐츠. 오늘은 한번 여러 방법으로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을 참교육해보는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러면은 먼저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을 변기, 역으로 변기로 한번 참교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자, 그러면은 스키비디 토일렛의 스피커맨, 일반 사이즈 스피커맨부터 변기에 빠뜨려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았어. 간다. 슈퍼킥. 오, 허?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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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주 웃긴 모습으로 날아가는 일반 사이즈 스피커맨. 오, 풍덩. 허? 변기에 빠져서 참교육 당하는 일반 사이즈 스피커맨. 자, 좋았어. 다음은 펄스건을 든 일반 사이즈 스피커맨 참교육. 좋았어. 간다. 슈퍼킥. 오, 허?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완전 백덤블링을 하면서 변기에 빠지는 일반 사이즈 펄스건 스피커맨 풍덩. 오, 떠다니는 모습. 좋았어. 다음은 일반 사이즈 카메라맨 대원 간다. 슈퍼킥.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아니, 완전 웃긴 모습으로 날아가는 일반 사이즈 카메라맨 대원 풍덩. 사이좋게 빠진 모습. 좋았어. 다음은 펄스건을 든 카메라맨 대원 간다. 슈퍼킥. 오, 뭐야, 뭐야, 뭐야. 와우, 풍덩 하고 빠지는 모습. 야, 이거 셋이 완전 사이가 좋아 보이는데? 자, 좋았어. 다음은 거대 촬영용 카메라맨 대원 간다. 슈퍼 킥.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허? 변기에 안 빠지는 거야? 오, 변기에 빠지지 않은 거대 촬영용 카메라맨 대원. 좋았어. 그러면 다시
Nope. Nope.
가! 떨어지라고. 허? 아니, 잘 안 떨어지는데 그렇다면은 오케이, 이렇게. 와우. 변기에 빠지는 거대 촬영용 카메라맨 대원. 풍덩. 좋았어. 다음은 펄스건을 든 촬영용 카메라맨 대원 간다. 슈퍼 킥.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펄스건을 든 촬영용 카메라맨 대원도 잘 안 빠지는데 그렇다면은 다시 한번 슈퍼킥. 잘가. 좋았어. 다음은 티비맨 간다. 티비맨 슈퍼 킥.
Nope. 어라? 좋았어. 다시 한번 슈퍼킥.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주 멀리 날아가는 티비맨 풍덩. 좋았어. 다음은 라지 티비맨 간다. 슈퍼 킥. 오, 라지 티비맨도 멀리 멀리 날아가는 모습. 오, 똥물에 풍덩. 좋았어. 다음은 라지 스피커맨, 거대 스피커맨 간다. 슈퍼 킥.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어라? 방금 무슨 이펙트가 나왔는데 하! 버티나 싶었지만 빠지고 마는 거대 스피커맨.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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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비보이? 좋았어. 다음은 티비우먼 간다. 슈퍼킥. 오, 아니 와우, 티비우먼 역대급으로 멀리 멀리 날아가는 모습. 와우. 좋았어. 이제 스키비디 토일렛. 좋았어. 선풍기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어?
Nope.
다시 슈퍼킥. 어허, 아니 뭐야, 그냥 바로 사라지는 선풍기 스키비디 토일렛. 좋았어. 다음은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어라? 허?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왜 공중으로 날아오르냐고. 오, 그리고 아! 변기에 빠지지 않고 타이탄 카메라맨 뒤에 착지하는 모습. 좋아. 그러면 이렇게 아, 빠지라고. 좋았어. 다음은 거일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거일 스키비디 토일렛도 와우. 허? 변기에 빠지지 않는 모습. 그러면은 이렇게 아, 잘가 붕덩. 좋았어. 다음은 우봉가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오, 자, 우봉가 스키비디 토일렛은 과연 변기에 빠질지. 아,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오, 붕덩. 와우, 이거 거의 홈런인데? 좋았어. 다음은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좋았어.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은 빠르게 3마리. 어우 어우 어우. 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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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허? 한 마리 빼고 두 마리 모두 어우, 아니네? 자, 한 마리는 여기, 한 마리는 여기 사이, 그리고 또 한 마리는 변기에 빠진 모습. 자, 이렇게 어우, 변기에 빠뜨려주고. 좋았어. 다음은 약탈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 붕덩 하고 빠지는 약탈 스키비디 토일렛. 소리가 조금 달랐던 것 같은데? 좋았어. 다음은 정장 스키비디 토일렛, 뮤턴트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오, 허? 뭐야 뭐야 뭐야. 오, 떨어지지 않는다고? 좋았어. 다시.
Nope.
다시 다시.
허! 좋았어. 그렇다면은 잘가. 풍덩. 좋았어. 다음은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 킥. 우와우. 허! 풍덩. 아니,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 완전 멀리 멀리 잘 날아가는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옆에 같이 빠지는 모습. 자, 좋았어. 다음은 글리치 스키비디 토일렛 슈퍼킥. 우와. 아니, 뭐야 뭐야, 완전 멋있는 효과. 자, 좋았어. 다음은 지맨 토일렛 간다. 슈퍼킥. 오. 아니, 우와우. 완전 멋있게 날아갔다가 튕기는 모습. 자, 다음 헬리콥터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오. 펑 하고 사라지는 헬리콥터 스키비디 토일렛. 다음은 스나이퍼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오. 풍덩. 와우. 자, 다음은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오. 아니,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 잘가. 풍덩. 자, 다음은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킥. 와우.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도 공중으로 슝 날아오르는 모습. 어우. 변기 안 빠졌다고? 그러면 이렇게. 오케이, 참교육. 자, 다음은 스파이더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 킥. 오. 와우. 다리가 걸릴 뻔했지만 변기에 빠지는 모습. 자, 다음은 밀리터리 보스 스키비디 토일렛 간다. 슈퍼 킥. 오. 아니, 크기가 완전 큰데도 잘 날아가잖아. 붕덩. 아니, 근데 여기 뭐야? 허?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일로 오라고. 오라? 오케이, 여기 빠지라고. 자, 다음은 지맨 보스 토일렛 간다. 슈퍼킥. 오. 잘 날아가는 지맨 보스 토일렛 풍덩. 와우. 자, 다음은 타이탄 친구들, 타이탄 카메라맨 간다. 슈퍼 킥. 오. 아니, 뭐야 뭐야, 완전 웃긴 모습이 된 타이탄 카메라맨. 좋았어. 안 빠졌으면은
Nope.
아니, 빠뜨리려고 하는데 뭐야 뭐야 뭐야, 무거워서 안 움직이는 타이탄 카메라맨. 자, 다음은 타이탄 스피커맨 간다. 슈퍼 킥. 오. 아니, 타이탄 스피커맨도? 좋았어. 하. 아니, 너무 무거워. 좋았어. 다음은 타이탄 티비맨 마크 1 간다. 슈퍼 킥. 오. 아니, 마크 1 뭐야 뭐야. 좋았어. 마크 1도 안 빠졌지만 역시나 무거운 모습. 자, 다음 마크 2 간다. 슈퍼 킥. 오.
그리고 마크3 간다. 시네마맨 슈퍼 킥. 오, 와우. 아니, 다들 너무 무거워서 안 빠지고. 오, 아니 너네 변기 밖으로 또 떨어지는 거야? 오, 좋았어. 다음은 스피커 스파이더 간다. 슈퍼 킥. 허? 아, 뭐야. 변기 안 빠진 스피커 스파이더. 좋았어. 여기 이렇게 빠지라고. 오, 풍덩. 다음은 카메라 스파이더 간다. 슈퍼 킥. 오, 카메라 스파이더도 슝 떨어지는데 뭐야. 와우, 변기로 잘 빠지는 모습. 좋았어. 다음은 로켓 토일렛 간다. 슈퍼 킥. 오, 아니 뭐야, 폭발. 좋았어. 그리고 로켓 스키비디 토일렛 자리에 자연스럽게 합류한 타이탄 TV 우먼도 간다. 슈퍼 킥. 오, 아니 뭐야. 변기에 빠지고 있는 거 맞지? 좋았어. 그리고 곧바로 뉴 타이탄 카메라맨도 간다. 슈퍼 킥. 오, 뉴 타이탄 카메라맨은 그냥 사라지는 모습. 그리고 천천히 천천히 떨어지는 타이탄 TV 우먼. 아, 하? 아니 뭐야, 이렇게 빠르게는 못 떨어뜨리나? 쿵덩. 와우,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이 많이 참교육된 변기 안의 모습. 자, 그러면은 이제 변기 참교육은 끝냈으니까 다음 참교육 방법은 바로 모든 괴물을 처리할 수 있는 괴물 처리기로 참교육하기. 이번에는 스키비디 토일렛 변기 괴물 친구들만 한번 괴물 처리기에서 참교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간다. 허! 일단 먼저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 오, 아니 뭐야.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처리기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잘 버티는 모습. 와우, 역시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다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오, 뭐야. 자, 지금 체력을 보시면은 오, 서서히 깎아나가고 있는데, 하, 과연 나이스 제압 완료. 자, 다음은 선풍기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넣고 그 다음에 바로 약탈 스키비디 토일렛도. 오, 뭐야. 허? 아니 왜 하늘로 날아오르냐고. 자, 다시. 오케이, 이렇게 집어넣어. 오, 참교육 당하고 있는 선풍기 스키비디 토일렛과 약탈 스키비디 토일렛. 아니 그런데 약탈 스키비디 토일렛이 더 빨리 참교육 당한 모습. 오, 그리고 오랫동안 버티고 있는 선풍기 스키비디 토일렛 과연 아니 뭐야, 표정이 지금 상당히 참교육 당해서 아파하고 있는 표정인데요? 오, 자, 지금 체력을 보면은 wow, nice nice nice. 잘 버텼지만 결국 제압당한 모습. 자, 다음은 오케이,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과 정장 스키비디 토일렛. 허? 아니 뭐야, 이렇게 빠르게? 뭐라?
아니, 정장 스키비디 토일렛이랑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은 완전 빠르게 참교육당한 모습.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은 이거 제압당하는 모습도 못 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 마리 더. 오케이. 오, 제압. 자, 다음은 걸 스키비디 토일렛과 오케이, 글리치 스키비디 토일렛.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날아오르는 글리치 스키비디 토일렛. 오, 그 사이에 이미 걸 스키비디 토일렛은 제압당했고요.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어디가 어디가. 도망간다고? <laughs> 자, 좋아서 다시 걸 스키비디 토일렛 또 제압당하는 모습 제대로 못 봤으니까 이렇게 넣고, 오, 와우, 날아오르고, 오, 다시, 아하, 글리치 스키비디 토일렛. 오, 빠르게 참교육. 오호, 펑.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언제 탈출했어 걸 스키비디 토일렛. 좋았어, 참교육. 와우, 오, 슝. 좋았어, 다음은 지맨 토일렛. 오케이, 나이스. 너 오케이, 잘 버티는데? 그러면은 바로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둘 중 과연? 오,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 아주 웃긴 모습으로 괴물 처리기에서 참교육 당하고 있는 모습. 야, 지금 그런데 상당히 지금 둘 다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 허. 와우, 지맨 토일렛 제압당했고 아직까지 체력이 많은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 좋았어. 그럼 바로 옆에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 오, 넣어주면은 나이스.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이 더 오랫동안 버티는 모습. 자, 그럼 옆에 바로 로켓 스키비디 토일렛. 오, 로켓 스키비디 토일렛 아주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모습. 좋았어, 이렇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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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이거 얼마나 버틸 생각인 거야 로켓 스키비디 토일렛. 오, 와우, 펑 하고 터져버린 로켓 스키비디 토일렛. 아니 그런데 아직도 버티고 있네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 자, 다음은 로봇 변기가 된 지맨 보스 토일렛. 과연 괴물 처리기에서 얼마나 버틸지. 오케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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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집어넣었는데 지금 체력을 보면은 상당히 늦게 늦게 느리게 닳고 있는 모습. 자, 과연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이랑 마크2 지맨 보스 토일렛 둘 중 누가 더 빠르게 제압당할지, 오케이, 지켜보도록 하고, 바로 옆에다가 이제 오, 밀리터리 보스 스키비디 토일렛. 오, 넣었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셋 다 빠르게 제압당하지 않는 모습. 자, 그러면은 바로 이어서 5분간 토일렛 넣어버려 넣어버려. 오, 허, 5분간 토일렛은 바로 제압. 나이스. 자, 아직까지 오, 잘 버티고 있는 지맨.
보스 토일렛. 오, 그런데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고 이 셋 중에 가장 빨리 넣었는데 오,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 그리고 와우, 지금 체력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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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비슷하게 닳고 있었는데 하늘로 날아오르더니 오, G맨 보스 토일렛과 밀리터리 보스 스키비디 토일렛 제압당하는 모습. 그리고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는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도 하지만 오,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모습. 와우, 아니 뭐야 뭐야, 결국 제압당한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 좋았어, 들어가버려. 자, 다음은 밀리터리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스나이퍼랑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 동시에 오, 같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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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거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 지금 스나이퍼 스키비디 토일렛을 괴물 처리기에 막 밀고 있는 모습 같은데요? 오, 하지만 그런데 이 둘 굉장히 잘 버티고 있는 모습. 자, 좋았어. 그러면은 바로 헬리콥터 스키비디 토일렛도 오, 넣었는데 뭐야, 바로 터지는 모습? 자, 한 마리 더. 오, 펑. 자, 이거 과연 스나이퍼 스키비디 토일렛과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 둘 중 누가 더 빠르게 괴물 처리기에 제압당할지. 오, 스나이퍼 스키비디 토일렛을 조금 더 빨리 넣었는데 와우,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이 더 빨리 제압당하는 모습. 좋았어. 마지막은 spider skibidi toilet 과연. 오케이, 넣어버려 넣어버려. 오, 아니 뭐야 뭐야, spider skibidi toilet 굉장히 잘 버티는 모습. 자, 이렇게 가운데. 오호, 아니 이거 spider skibidi toilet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뭔가 오랫동안 잘 못 버틸 줄 알았는데 반전으로 오랫동안 잘 버티는 모습. 좋았어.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오, spider skibidi toilet도 결국 괴물 처리기에서 참교육. 이렇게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 두 번째 참교육도 성공. 자, 오늘은 이렇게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을 참교육하는 컨텐츠를 진행해 봤는데요. 이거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이 아주 시원하게 모두 참교육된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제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